잠깐만요. 여기 차가 너무 많아. 저쪽으로 좀 빠지고요. 잠시만요. 자, 네 시 사십 분은 너무하고, 일단은 새벽까지 하겠다. 어. 그러면 이렇게 해요. 사십 명, 사십, 사십 명 사 분, 사 분. 대신 사십 명 딱 찍었으니까 뭐 이런 거 말고 사십 명 이상씩 사 분 정도는 버텨야지. 어. 그래서 사십 명, 사십, 사십 명 사 분 버티면은 새벽까지 달리죠. 어. 어때요? 어. 야, 바, 빨리 집에 가야겠다. 아, 열두 시 사십 분은 아니고, 한 뭐, 한 두 시 이상까지 할게요. 두 시까지 해도 지금, 나 오늘 몇 시 나왔는데, 여러분. 네 시까지 하면 내가 또 몇 시간인지 알아? 어제 열 시간 방송했고, 어제 열 시간 방송했어. 그리고 오늘, 오늘 몇 시 나와서 다섯 시 반부터 했지. 다섯 시 반이면은 네 시 반까지 하잖아. 그럼 열한 시간 방송하는 거야. 그럼 이틀 동안 스물한 시간, 무슨 벌칙 방송이야? 이틀 동안 스물한 시간을 방송하면, 이 추운 날에 내가, 어? 집 방송도 아니고 밖에서 네 시까지 하면 그 수, 이틀 동안 스물한 시간을 방송하는 건데? 무슨 벌칙 방송이야? 어. 안 돼, 안 돼. 어. 야, 새벽 두 시까지 해도 몇 시간이야? 지금 몇 시요? 어. 몇 시까지야? 몇, 몇, 몇 시가 되는 거야? 일곱, 아홉, 거의 열 시간 가까이 방송하는 거야. 어. 음. 아, 빨리 집에 가야겠다. 오케이, 안 돼. 응, 안 돼요. 어. 어. 그래도 한 두 시까지 이상은 하겠지. 예, 두 시까지 해도 뭐, 대박. 두 시 이상은 하죠. 약속은 약속이니까. 또 두세 시까지 하겠지. 어, 그리고 몸 작살 나겠지. 근데 그럴 리 없어요, 지금. 어. 될 것 같죠? 어. 응, 안 돼요. 빨리 집으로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잡아주고. 아씨, 서른일곱 명 됐어. 아씨. 서른일곱 명으로 가, 그냥. 자, 잡아주고. 아니야, 안 불안해. 예. 사 분 버티기가 쉽지 않아. 어. 사 분 버티기가 쉽지 않아. 대신 사 분이에요. 어. 딱, 그냥 저 시간으로. 오케이, 이렇게 공략, 아, 여러분, 부계정 가져오고 있지? 아, 부계정 거, 부계, 부, 부계정 가져오고 있지, 지금. 지금 사실 서른여덟 명이 아니라 스물네 명이죠. 스물네 분 계신데 지금. 카운, 자, 저거 카운트가 잘못된 것 같은데? 부계정들 엄청 많으시네, 아프리카. 자, 이십팔 분까지. 아이, 부계정 가져오지 말자, 진짜, 인간적으로. 봐봐라, 지금 이십팔 분까지인데. 자, 한 명 더 갔어. 여러분, 만약에 서른아홉 명 떨어지면 다, 꽝이야, 다시야. 아씨, 말을 잘못했네. 이거 봐봐, 그러면 이십팔 분 뒤에 봐봐요. 이십팔 분 사 분 딱 되자마자 이제 이십 명으로 떨어진다. 아씨. 아씨. 아. 아. 아, 씨발. 씨발 나왔다, 씨발. 아, 그냥 씨발이 나왔다고, 여러분. 아, 이 뭐가 어떻게 이상하게 흘러간다. 일 분 지났네. 아, 씨발이 나왔네요. 아, 씨, 추워가지고 오늘 좀 일찍 들어가려고 했더니, 자, 삼 분 제발, 제발, 제발. 여러분, 지금 버퍼 있어요? 어, 오케이. 자, 버퍼 있구나. 지금 한번 잠깐 나갔다 와봐요. 어, 버퍼 있을걸? 아, 씨, 큰일 났다. 겁나 추운데. 여러분, 버퍼 있을걸? <laughs> 사십사. 여러분, 지금 버퍼 있을걸? 한 번만 나갔다 와봐요. 어, 지금 버퍼 있는 거, 버퍼 있다고? 그러, 그러면 한번 나갔다 들어오시면 돼요. 어. 와, 삽됐는데? 말, 역시 어른들 말씀 틀린 말이 없네, 지금. 아, 말을 잘못하면, 아, 역시 말 조심해야 되네. 와. 와, 이분들 계정 엄청 많이 파셨네. 뭐, 회원가입하고 오셨나? 이럴 리가 없는데, 아무것도, 지금 뭐, 딱히 뭐, 지금 컨텐츠 하는 것도 아닌데. 와, 이분들, 와. 그냥 컨텐츠 하는 것도 아닌데, 이 느낌 이상. 야, 지금 회원가입하고 왔네. 이 분 남았네. 크, 와. 아.
음, 냠냠냠냠, 냠냠냠. 아, 삼십구까지만 떨어, 떨어지면 되는데. 오케이! 여러분, 잠깐만, 세 분만 잠깐 나갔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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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어. 세 분 잠깐만 나갔다 들어오면 안 돼요? 어, 그냥 잠깐만. 어, 어, 어. <laughs> 어, 한 분 나갔다. 자, 두 분만 잠깐 나갔다 와봐요. 어, 뭐, 지금 뭐, 뭐 일 없어요? 어. 아, 일 분 남았다. 와! 아, 일 분 남았다, 씨. 아, 씨. 안 돼! 안 돼, 씨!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아, 씨! 아, 빨리, 빨리, 빨리! 잠깐 나갔다가, 씨! 여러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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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나가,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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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제 집에 가려고, 여러분, 내일 세 시에 봬요. 세 시에 봬요. 빨리 지금 이십팔 분 다 돼가. 나갔다, 나갔다, 여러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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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딴 방송 재밌는 거 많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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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내일, 내일 봐요, 내일, 내일 오후에 레이드 할 때 놀러와. 날씨가 얼마나 추운데. 아! 아우, 씨.
양아치. 개양아치. 응. 스캔이다. 나이스다. 오케이. 오케이, 에이치피. 악. 십사, 십사, 십오? 혹시? 아, 근데 씨피가 낮은 것 같아. 아, 오십 개 감사합니다. 오십 개 감사드리고, 음. 십사, 십사, 십오, 십사, 십사, 십오요? 자, 저거 오늘 마지막 진화. 만약에. 오케이, nice. SS. 자, 바로 진화 땡겨. 아, 캔디가 되나? 아, 캔디가 되려나? 캔디 못 봤거든요? 어. 자, 볼게요. 아, 네, 제가 이거 진짜 안 된대. 솔라빔 엄청 잘 나오는데. 되네. 바로 땡겨. 한번 보자. 한번 볼게. 어. 자, 가자. 와, 떴어. 헐. 이게 왜 뜨지? 아, 이게 떴네. 어. 자, 이거 키우겠습니다. 어. 십사, 십사, 십오. 음, 달달한데? 와우. 떴고요. 오케이, 나이스. 하나 또 쟁겼다. 라이브. 이거 하나 있긴 한데 A급이라서. 잠깐만요. 일사구삼? 방금 뜬 게, 어우, 많이 차이나네. 저 A인데, 많이 차이나네요? 일오이사랑 일사구사? 아, 불대. 그러니까 이런 게 떠야 되는데, 그죠? 어. 아쉽고.
뭐 하는 놈들이지? 뭐, 뭐 하시, 뭐, 뭐, 뭐 하시냐고요, 선생님들. 어, 다행이네요. 아우, 씨. 저, 안, 저, 어우, 해고몽 저, 거지 같은 새끼 또, 또 시작이네, 저. 어? 여기 거기네. 우리 집 앞이야. 집 앞이다, 집 앞이다. 야, 나뇽이 잡으러 가자. 퇴근용이다. 오케이, let's get it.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여덟 시 사십팔 분. 시간, 방송시간 여덟 시 사십팔, 여덟 시간 사십팔 분. 오랜만에 탈근용입니다. 뭐, 용남시장 앞에 공원. 아, 여길 말한 거구나. 여기가 이제 공원이라기보다, 어, 놀이터 쪽인데요. 굉장히 오랜만이네? 아, 나뇽 야생 필드에서 또 오랜만에 잡아보자. 그래서 지금 저도, 아, 다리가 너무 아픈데? 아, 씨. 아씨. 아, 씨, 다리 아파, 씨. 자, 퇴근용. 진짜 오랜만이다. 자, 레전드를 썼었던 퇴근용. 아주 오랜만에 필드에서 만나보자꾸나. 아, 또 달달하지. 집에 갈 때 이런 거 잡아주면. 안 그렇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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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어요. 아, 아, 요 녀석. 보면 반가워, 녀석. 아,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아, 야, 얘는 그냥 약간 추억이 있어서 그런가? 볼 때마다 기분은 좋아, 이 그림자 자체. 이거 팔락팔락 주황색, 어? 이 친구야. 어? 일 세대 때 정점에 있던 친구. 어? 그냥 보면 기분이 좋아, 요 그림자. 응? 자, 그 친구 만나러 왔습니다.
이곳이죠? 어딨냐? 우리 친구, 어디 있어요? 아유, 여기 있구나. 아유, 여기 있었다. 아이고, 아유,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여기 있었다. 아유, 반갑네. 왜, 묵직하게 왔다. 자, 이 친구, 이 친구의 씨피는? 야, 높아! 엄청 높아! 오, 이팔오사? 오, 이팔오사. 빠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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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빠로사, 이 빠로사. 오이씨, 와우, 와우, 와우. 황금이 있다. 오, 이팔오사? 어서 와라. 승부다. 오케이. 공격할 때 엑셀로도 맞춰놓고. 공격 안 하나? 자, 아플님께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공격 안 하나? 음, 약간 레이드 하듯이. 공격할 것 같은데 안 하네? 그냥 던지라고? 오호, 오케이, 오케이. 공격을 안 하네? 오케이, 알겠어. 아하, 원 맞춰놨던 이제서야 공격을. 역시 기다림이 문제인가? 자, 일단 내려오시고, 지금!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아, 잠깐만! 아! 아, 씨. 아! 아!